경상남도는 민족 고유 명절 설을 맞아 도민의 장바구니 부담 완화와 소상공인 온라인 판로 개척 지원을 위해 이번 달 삼십일 일까지 e경남몰에서 다양한 설맞이 기획전을 실시한다고 밝혀왔습니다. 이번 설 기획전에는 경남도 내에서 생산된 사과, 배, 곶감, 한우, 흑돼지, 생선, 와인, 막걸리 등 오백여 가지 다양한 제품을 준비했으며 농할 쿠폰과 중복 사용이 가능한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발행합니다. 주문 상품에 대해서 일월 십육일까지 결제를 완료해야 설 명절 전에 배송받을 수 있으며 그 이후 결제건에 대해서는 명절 이후 순차 배송된다고 합니다. 단체 또는 대량 주문을 원하는 경우 e경남몰 운영기관인 경상남도 투자경제진흥원 또는 고객센터에 연락하거나 e경남몰 다중배송 시스템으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우리 농축산물 소비 활성화를 위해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국비를 지원받아 설맞이 농축산물 할인대전도 실시합니다. 일주일 간격으로 최대 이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삼 회 발행하여 총 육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행사 기간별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품목이 지정되어 있어 소비자의 슬기로운 쇼핑 계획이 필요합니다. 경남 사회적 경제기업의 우수상품 홍보 및 판로 개척 지원을 위해 추진하는 설날 기획전은 이달 삼십일 일까지 진행되며 배, 꿀, 맛김, 참기름, 접시 세트 등 백여 개 상품을 대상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발행합니다. 온라인 전용 경남 이지 상품권으로 결제하는 경우 추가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아 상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경남 이지 상품권은 오는 일월 십삼일 이십억 원 규모로 발행할 예정입니다. 서창우 경남도 소상공인 정책과장은 도에서 준비한 다양한 설 기획전을 계기로 고물가와 경기 침체로 위축된 소비 심리가 회복되어 지역 경제 전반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많은 도민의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.
양산티비 구독해주세요.